솔로몬은 이스라엘을 태평성대하게 통치하였으며 자신이 원하는 모든 일은 막힘없이 행하였고 그 결과 많은 업적들을 쌓게 됩니다. 솔로몬 통치 제십일 년 여호와의 성전은 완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십삼 년 동안 왕궁을 건축한 결과 솔로몬 통치 제이십사 년에는 왕궁마저도 완공되어집니다. 본문 일 절은 이와 같은 상황과 배경을 설명해주고 있죠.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쳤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위한 성전도 건축이 끝났고 자신을 위한 왕궁 건축도 끝났을 때, 자신이 원하던 모든 것을 다 이루었을 때, 다시 말하면 그 인생의 최전성기에 서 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사 년 전입니다. 솔로몬이 어렸을 적에, 매우 유약했을 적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만나 주셨죠. 그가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와 같이 이십사 년이 지났고 이스라엘이 태평성대하게 최전성기, 솔로몬 동안 최전성기의 인생을 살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기브온에서도 지금 이곳에서도 직접 임재하셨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전체를 통해서 우리는 잠정적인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데, 지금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통치한 지 약 이십사 년이 지났고 번영과 평화를 누리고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 솔로몬의 마음을 깨우고자 영적인 각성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나타나 말씀하고 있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미 그가 생각하였고 마음에 가졌던 모든 것을 다 이룬 상태입니다. 나라는 부국 강병을 이루었고 자신을 대적할 수 있는 내부의 세력 또한 외부의 세력도 거의 없어진 상황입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솔로몬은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또한 교만해지며 타락하기에 아주 충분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늘 어렵다 어렵다 말하지만 놀랍게도 이 솔로몬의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우리의 성도들의 인생과는 다르게 정말로 아무 문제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영적으로 나태해지며 타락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 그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구조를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순해요. 삼 절에서 오 절에서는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 네가 순종하고 신실하면. 육 절에서 구 절은 네가 변질되면 저주를 내릴 것이다. 우리가 늘 많이 봤던 말씀입니다. 소위 신명기 사관이라고 해서 축복의 길과 저주의 길. 다시 한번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이미 주어진 그 말씀, 오랜 시간이 흘렀어도 변하지 않는 그 말씀을 그에게 주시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영원한 왕조를 지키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삼 절을 보니 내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솔로몬은 성전이 완공된 이후 십삼 년 동안 지속적으로 이 기도하는 습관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니 사실 그 이전으로 가더라도 솔로몬은 연약하고 유약했던 그 시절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이었죠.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동시에 은혜 받은 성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 예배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솔로몬을 향해 핵심의 말씀 사 절과 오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어떻게 되냐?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아버지 다윗과 같이 그의 마음을 온전히 하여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을 지켜내라. 이것은 아버지 다윗이 사무엘하 칠 장에서 받았던 다윗 언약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조금도 변하지 않았어요. 솔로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됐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됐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약속하는 거예요. 축복하겠다. 너를 또한 너의 왕조를 영원히 견고하게 서게 하겠다. 그 축복은 유효할 것이다. 조금도 새롭지 않은 말씀이죠. 그러나 반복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런데 그렇지 아니한다면, 네가 그렇게 살지 아니한다면 그 모든 축복을 끊어버릴 것이다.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육 절에서 사용되고 있는 동사들을 보십시오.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다라는 것이죠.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죠. 다른 신을 섬겨 경배하면 이방신, 우상을 섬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고 말씀으로부터 떠나고 하나님의 율례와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여 이방신과 우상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저주를 경고하신다라는 거예요. 더욱이 이 심판의 경고에는 그 애써 지은 성전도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게 되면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 팔 절에서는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랜 시간 힘들게 지었고 최상의 최고의 재료로 지었어도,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 위대해 보이는 건물일지라도 솔로몬과 이스라엘을 지켜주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되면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다시 한번 강조하죠. 너희들의 마음과 중심과 삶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 성전조차도 너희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다. 지금 하나님은 분명한 경고의 말씀을 솔로몬에게 던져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가장 평화롭고 문제가 없었을 그때에 이미 주신 말씀과 언약을 재확인시켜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놀랄 말씀도 아니고 이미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주어진 말씀이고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도 이미 주어진 말씀이고 아마도 이 다윗으로부터 이 신앙의 교육을 받은 솔로몬이라면 당연히 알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그 원리와 말씀을 우리가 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우리는 우리 삶에 만약에 고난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오게 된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주목하여 바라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고난, 어렵고 또한 아픈 상황이 찾아오면은 하나님의 위로와 그 은혜, 또한 그 만져주심, 그 찾아주심을 좀 찾죠. 아무래도 고난 앞에서마저도 하나님을 외면하려고 하는 성도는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간절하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아무래도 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솔로몬의 상황은 정반대라는 것이죠. 고난이 아니라 모든 것이 순적하게 잘 풀리고 잘 나아갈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순적할 때가 찾아오고 잘 나갈 때가 분명히 찾아옵니다. 항상 우중충하고 암울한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물질에 복도 주실 때가 있어요. 분명히 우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때가 있어요. 이 세상에 형통한 복을 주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문제는 그때입니다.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아니라 정말로 모든 것이 풍성하게 내 삶에 찾아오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하물며 그 순간 주어지는 경고의 말씀 혹은 영적 각성의 말씀, 이 말씀을 듣는 것은 더 어렵겠죠. 그 경우에는 잘 나가고 있는데 왜 경고하실까? 우리는 흘려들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솔로몬이 결국에는 실패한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가 아무리 어렸을 적부터 인생의 최전성기까지 잘 살았다 하더라도 결국 그 인생의 마침표는 변질이었습니다. 그 온전한 신앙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결국 최전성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겸허하게 듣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지점을 우리도 늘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도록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억제하고 억누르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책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러니 우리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매일매일 들어야 되는 것이겠죠. 따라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지켜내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내기 위해서는 그 말씀 앞에서 나에게 주어진 처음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처음 우리가 그 은혜 앞에서 가졌던 믿음의 반응들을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을 때에 어떠한 겸손한 마음을 주었는지, 감격의 마음을 주었는지 처음 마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십사 년 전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은혜를 구하였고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하였음을 기억해내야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또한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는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우리는 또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이 하루의 삶이 특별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조금도 특별해 보이지 않는 하루하루의 삶에도 우리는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 은혜를 사모하는 훈련을 해야만이 고난이 찾아와도 하나님을 찾고 내 인생에 평화가 찾아와도 결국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승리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